안녕하세요. 자동차 위생관리 전문 디테일링 샵 근테크 특수 스팀 세차 장비를 사용하는 스팀 딥 클리닝 전문 디테일링, 자, 스팀보이 촬영장 김대웅입니다. 날씨가 이제 10월의 마지막 주입니다. 10월은 5주가 있는데요. 오늘 28일 이제 4일 남았습니다. 일이 없다 없다 하다가 이제 지난주에 문의하신 분이 차를 가지고 오셨는데 법인 차량. 자, 법인 차량의 특징들은 아주 단순합니다. 쉽게 말해서 여러 사람들이 공유하는 차죠. 공유하는 차임에도 불구하고 이 차를 통해서 애사심이 있다 없다까지도 알 수 있습니다. 요즘은 내 차가 아니니까, 그 회사 차니까 함부로 사용할 수 있다. 그런 게 많고, 그리고 제가 어릴 때 배울 때 정비사의 어떤 뭐 행동, 지침, 태도, 엔진오일 교체만 들어와도 타이어 바람만 넣으러 들어와도 엔진룸을 열어서 기름걸레로 다 닦아준다. 이렇게 세밀하게 틈새 틈새 촘촘하게는 못해도 엔진룸을 열었을 때 아, 고객이 아, 내 차에 신경을 쓰는구나 할 정도. 이 차 같은 경우는 벌써 이렇죠. 이 차가 연식이 19년식으로 알고 있는데 14만 킬로 K5입니다. The All New K5. 그냥 뭐 어느 기간이나 운행 키로수가 되면 필요한 소모품은 교체를 하겠지만 더 이상의 관리는 없다. 그러면 벌써 이거는 두 번째, 이제 조금 이따 세 번째 배터리를 갈 시기가 올 거예요. 상부 마운틴 쪽에 보면 이 먼지가 엄청납니다. 자, 명함 꽂아 놓은 거, 전압으로 명함 꽂아 놓은 거 이렇게 다 있습니다. 자, 제가 일단 언뜻 보니까 부두에 출입한 차입니다. 부두 출입하는 차들이 상태가 좀 힘들고, 문제는 이 차가 흡연차로 이렇게 너무 힘들어서 이제 이후 운행자들이 이 차를 타기 힘들어서 저한테 들어왔는데, 세상에 운전석은 너무 심한 흡연으로 아마 도어 트림 이야기 안에까지 심한 재가 들어갔을 거고, 자 보세요. 담배꽁초가 있죠. 이 너무 심하잖아요. 자기 차 아니라고. 어떻게 회사차를 자기 기준으로 자기 차는 아마 흡연을 안 할 수도 있을 거예요. 회사 차니까 니코틴 묻으면 어때? 지난번에 제주도에서 렌트카를 빌려가지고 반납할 때 담배를 폈다는 이유로 두 팔을 들고 저는 렌트카에서 담배를 피웠습니다. 담배를 피지 않겠습니다. 피지 맙시다. 이렇게 페널티를 받은 사람의 영상이 올라왔어요. 그 댓글에 내 돈 내고 내가 차를 빌린데 담배를 피면 안 되나? 그게 이제 매뉴얼에 정해져 있는 거죠. 상대가 불쾌하다, 공유하는 물건들은 기호식품에 있어 가지고 취향에 있어 가지고 하지 말아라 하라가 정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차는 당연하게 운전석 아래쪽 차문을 열면 엄청난 담배 냄새, 그리고 부두 출입을 하기 때문에 기존의 순정 매트는 이미 버렸고 이렇게 5D 매트만으로 버티는데 거의 뭐 부두 쪽에 다니까 이 돌멩이들이 들어와 있을 정도입니다. 자, 18년식, 자, 등록은 19년, 그 새까만 짙은 그레이 톤의 내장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더럽지 않네요. 하지만 여기에 들어온 핸들 위에 카바는 이제 벗겨냈습니다. 일반적으로 운전자가 매일 만지는 핸들, 조향장치들 많이 더럽다고 했죠. 대장균. 그리고 어떤 사람들이 그러면 차 못 탑니다 그런 말 하는데, 그럼 안 타는 게 아니고 그렇다는 얘기죠. 알고 타라는 얘기지 뭐 대장균이 많으니까 뭐 타지 말아라 그런 게 아니고 조금 관리를 하라 이 말입니다. 자, 기어 노브. 자, 담배를 피는데 여러 사람이 또 만진다. 뭐 자기들끼리 스모커들끼리 타니까 괜찮겠죠. 자, 중고차 사러 갔을 때 항상 보라는 게 뭐죠? 만약에 이 필러가, 안전벨트 쪽 필러가 플라스틱이면, 자, 끝단에 이렇게만 봐도 담배 피웠기 때문에 조금 창문을 열었기 때문에 심한 외부 먼지와 니코틴 오염이 여기만 쌓인다. 그렇죠. 그리고 이런 경우는 weather strip을 다 벗겨내야 됩니다. 작업할 때. 안 벗겨내면 작업하기가 힘들어요. 모든 걸 그냥 다 벗겨내고 다 벗겨낸 채로 작업을 할 거예요. 왜냐하면 천장 클리닝도 결국은 해야 되고 냄새가 엉망으로 됐기 때문에. 그리고 바닥의 문제가 뭐냐면 안전화를 신고 아니면 신고 아니면 뭐 일반적으로 했지만 벌써 여기 오염들이 일반 차하고 다르죠. 그러면 이걸 걷어내야만 조금 작업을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K5부터 바닥 재질이 K3 위에 차량 등급보다는 이게 두껍고 높아요. 쉽게 말해서 K3 밑에 차들 등급, 만약에 프라이드, 이 모가 굉장히 얇고 심지어는 이게 물이 들어가면 그냥 관통할 정도로 얇습니다. 소비자들이 그거 잘 모르고 커피를 쏟았냐 하면 이미 철판에 그냥 들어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게 흡연차들 제가 이런 경우도 처음 봐요. 그냥 4명이서 출장을 가요. 자, 우리는 오늘 출장 스케줄이 어느 부두다. 자, 여기도 담배째 그대로 있어요. 자, 담배째. 자, 담배째. 바닥에 담배째. 담배 안 피는 사람은 이 차를 그냥 타면 구토가 바로 나올 정도예요. 그냥. 제가 흡연을 원래 어릴 때부터 하지 않았지만 제가 첫 국제결혼을 러시아 사람 그 불법 체류자를 만나면서 많은 스트레스 때문에 흡연을 시작을 했는데 깊은 흡연을 하지 않습니다만 이런 차들 보면 뭐가 문제냐면 예를 들어서 운전자가 앞쪽에서 담배를 피죠. 담배 연기가 뒤로 날아옵니다. 이렇게. 자, 예전에 택시 기사가 담배 핀 경우 있었죠. 사람 아닙니다. 이렇게 날아와서 보조석 뒷좌석 안전벨트를 냄새가 니코틴이 다 배기죠. 거의 길이가 노출되어 있는 길이가 한 880cm. 그리고 선반, 뒷선반. 이거 뒷선반 다 벗겨내야 돼요. 자, 실내 클리닝 견적을 낼 때 1열, 2열 시트만 탈거하고 바닥 클리닝을 깨끗이 하고 나머지는 뭐 매직 블록을 지우고 브러쉬로 세정제 써가 지우고 뭐 시트 다 지우고 내니까 깨끗해지더라, 이렇게 끝나는 게 일반적인 우리가 아는 실내 클리닝이지만 특수 실내 클리닝은 그 실내 클리닝의 기본 매뉴얼 이상을 뛰어넘는 범위입니다. 그래서 일반 실내 클리닝 하는 작업자들이 이게 혀를 내두를 정도의 고통이 따르는 그런 작업이 됩니다. 지금 트렁크는 이 차가 부두도 다니고 오래 장마, 오래 습기, 곰팡이도 막 쓸어 있어요. 트렁크 안에도 딥 클리닝을 다 할 거예요. 자, 출장을 다니는 흔적들이 보이죠? 안전화. 그리고 이제 5D 매트 버리고 미리 그래도 뭐 어떤 새로운 매트를 주문해 가지고 오셨습니다. 자, 문제는 보조석이 <laughs> 뒤에도 또 담배째가, 그러니까 4명이 출장을 가면 4명이 다 담배를 피우는 거예요. 4명이 다. 그냥 내 차가 아니다. 이 차는 내 차가 아니기 때문에 회사 법인차고, 뭐 법인차니까 몇 년 타다가 뭐 리스차니까 버리겠지, 이런 개념이죠. 아, 이게 애사심이라는 게, 이게 뭐 월급만 받고 일만 열심히 해서 내가 내 월급보다 몇 배만 벌어주면 되겠지, 이런 개념으로 일을 보통 하는데 이게 좀 너무한 것 같습니다. 이거 회사의 이게 재산인데 차가, 저는 뭐 일찌감치 정비를 해서 또 그런 마음이 다르겠지만 이게 차를 너무 안이하게 관리를 했다. 이제 외부에서 천장을 쭉 비춰보면 얼룩이 쭉 보이죠. 가운데 같은 경우 얼룩이 잘 보이죠. 이렇게 아무래도 출장을 다니면서 천장도 만지고 담배도 피고, 이렇게 봐서는 니코틴이 강하게 있다 없다를 잘 몰라요. 그리고 이 차가 18년, 19년, 지금 5년을 폈는데 전체적인 4명이 담배를 같이 필 때 창문을 다 내리겠죠. 이런데 뭐 얼룩 보이잖아요. 이게 맞죠? 4명이 담배 필 때는 이게 선루프가 없는 차이기 때문에 창문을 다 내립니다. 그럼 이쪽 보조석 글러브박스 볼까요? 항상 창문을 열기 때문에 우중충한 먼지, 빗물 다 들어오죠. 자, 이런데 보면 커피 마시다가 떨어뜨리고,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이 차는 흡연차는 극심오염 차량을 분류합니다. 특수 실내 클리닝을 분류하지만 근테크 특수 세차 장비를 사용해서 모든 공정들을 작업은 다 하지만 작업 강도가 높아지는 거예요. 자, 그런 부분 잘 알고 계시고, 자, 아직도 이해 못 하시는 실내 클리닝의 세분화, 실내 클리닝의 수준 높은 전문화, 자, 근테크 특수 세차 장비를 사용하면서 모든 실내 작업들을 조금 더 깊이 있게 스팀으로 딥하게 삶아내고 빨아내는 그런 작업들을 한다. 그리고 에바 클리닝 하죠. 에바 클리닝을 하고 송풍구 양쪽 끝에는 스팀을 쏘아서 하부하고 좀 순환을 시킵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냄새가 안 빠지는 데가 대시보드예요. 대시보드.
대시보드에는 엔진룸에서 들어오는 소음을 막으려고 방음재를 썼고, 그리고 나머지 방음재가 있거나 아니면 바닥 flooring 매트에서 이음새에 이어지는 그런 부분에 흡연한 냄새들이 남기 때문에 빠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것까지 감안하고 견적을 넣고 협의를 하는 겁니다. 대시보드 탈착해서 클리닝하는 작업들은 상당히 또 긴 시간이 이루어지고, 또 작업자 입장에서는 또 다음 작업하고 이게 부딪혔을 때 오히려 뭐 돈을 버는 게 아니고 시간을 잃는 겁니다. 또 이틀 뒤에 다음 작업 그랜저 HG 2016년식 신생활 태울차 작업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상. 자, 흡연차 흡연하는 회사 직원들이 이 차는 회사 차고 그냥 써도 된다, 그냥 담배 피워도 된다, 그냥 막 타자, 이렇게 사용해서 비흡연자가 사용하려니까 너무 힘들게 냄새가 나는 The All New K5. 자, 이 차는 이틀 동안 자, 근테크 특수 세차장비를 사용해서 steam deep cleaning total package로 이어질 겁니다. 자, 작업 내용은 네이버 블로그 검색으로 스팀보이 초량점 거기 안에 가시면 모든 차들의 다양한 작업 내용들, 특히 특수 실내 클리닝, 그리고 유막 제거, 유막 발수, 나머지 total care, 기타 광택, 유리막 코팅 그런 것들을 상세하게 볼 수 있습니다. 이 작업이 끝나는 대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